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둠이 짙게 내려앉은 밤, 별들은 숨을 고르고 달빛마저 흐릿한 구름 뒤에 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은 찾아옵니다. 바람이 차갑게 휘몰아치고 나뭇잎이 떨어지고 흙이 얼어붙어 동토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싹은 땅을 뚫고 나옵니다. 삶이 무겁게 우리를 짓누르고 무거운 발걸음이 자꾸 멈춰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다시 길을 걷습니다. 희망은 늘 조용히 속삭이며 눈물 뒤에 숨은 빛을 가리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황혼에 들어서서 잔소리가 점점 늘어나고 짜증 섞인 목소리가 들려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모든 것을 참으며 인내합니다. 그동안 무거운 짐을 양손에 들고 어깨에 많은 짐을 메고 오로지 욕심을 향하여 달려왔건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자 합니다.